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메소 one tool 직업에서 리마스터로 어느덧 도적 인기 캐릭터가 된 섀도어의 이야기 얼마나 달라졌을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메이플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를 꼽는다면 누가 뭐래도 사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소 획득량이 제한되었지만 매일 3제회 6시간 사냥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단시간에 최대 효율을 내는 캐릭터가 여러분의 캐릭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매번 이벤트마다 사냥을 통해서 참여하는 것이 기본이기 때문에 메이플의 근본은 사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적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기동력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트리플 점프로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도적을 첫 캐릭터로 하신 분들은 다른 캐릭터가 조금 슴슴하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공중에서 터닝하는 기분은 특정 캐릭터가 아니라면 트리플 점프에서만 느낄 수 있는 색다른 경험입니다. 리마스터로 가장 좋은 점은 주력기가 사냥에서 쓰기가 편해졌다는 것입니다. Cruel Step이 예전에 있었던 주력기에 비해서 범위가 무척 상향이 되었기 때문에 사냥 스타트가 정말 나쁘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one kill cut도 준수한 스킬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뉴비들이 초반에 스트레스가 많이 적을 것 같습니다. 14초 쿨의 절개, 30초 쿨의 Sudden Raid, 60초 쿨의 Veil of Shadow, 1분 쿨에 4번 연속 이동 가능한 Shadow Assault처럼 컨셉에 맞는 다양한 광역기가 있기 때문에 사냥을 할 때 눈까지 즐거운 섀도어입니다. 추가로 설치기인 Dark Flare가 있어서 사냥에 괜찮은 것은 전부 들어있는 종합선물 상자 세트 같은 기분입니다. 물론 한 가지 안타까운 일은 설치기라서 one kill이 쉬운 스킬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존재한다는 것 정도로 느껴주시면 좋겠습니다. 리마스터로 주력기도 개선되고 광역기도 많은 친구라서 사냥이 힘든 것은 아니지만 최대한 활용하려면 조금 시간이 필요한 친구입니다. 완벽한 섀도어를 하려면 일단 메소 Explosion을 알아야 합니다. Pickpocket을 킨 상태로 몬스터를 잡게 되면 메소 동전이 떨어집니다. 물론 이건 스킬을 위한 재료이기 때문에 먹어도 메소는 제로입니다. 여기서 메소 Explosion을 사용하면 드랍된 메소들이 마치 폭탄처럼 날아가서 몬스터에게 붙어서 폭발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매일 줄임말로 부르는 메이기고 사실상 섀도어 사냥이 돈사냥으로 불리는 주된 이유입니다. 메이크 one kill을 전부 낼 수 있는 초고자본 형님들이라면 그냥 메소 복사기로 봐도 될 정도로 사냥 효율이 좋기 때문에 사냥만 두고 보면 메이플 킹이라고 봐도 큰 문제가 없을 정도입니다. 다만 일반적인 뉴비라면 세르니움 이후에 메이크 to kill 스펙 자체도 큰 결심을 해야 하기 때문에 쉬운 결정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 메이크 to kill만 돼도 사냥이 무척 쾌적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큰 숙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추가된 소레르다 야누스에서 황혼 사출기와 조합이 괜찮기 때문에 메이크 to kill이 아니더라도 웬만큼 사냥 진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부담스럽겠지만 솔야누스 1렙 정도는 열어두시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사냥이 좋은 친구이기 때문에 사냥만 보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다만 세르니움 이후부터 메이게의 one kill 컷이 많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주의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행히 메이기 3, 4kill 나더라도 최근에 추가된 황혼이나 리마스터된 주력기로 사냥을 하기가 불가능하지는 않기 때문에 뉴비분들도 너무 겁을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친구에게 메이플 캐릭터를 추천한다고 했을 때 가장 주의 깊게 보는 것은 이 캐릭터가 얼마나 편한가일 것 같습니다. 누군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서 빨간 약을 먹이지 않는 이상에는 내 캐릭터가 약해서 미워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카오스 벨룸을 잡을 때도 내 캐릭터가 유난히도 손이 아프기만 하다면 이건 좀 긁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론이 길었다는 것은 그게 오늘의 주인공이란 소리겠죠? 아쉽게도 섀도어는 손이 아픈 캐릭터입니다. 평딜 캐릭터라서 최대한 정해진 딜 사이클을 짧은 시간에 많이 박아야 해서 쿨 관리도 머리 아프면서 평딜 방법도 조금 유난 떠는 그런 손이 아픈 도적 친구입니다. 보스에서만 사용하는 블러디 파킷을 키게 되면 이렇게 보스 타격 시에 빨간 동전이 떨어집니다. 와 빨간 게 이쁘다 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 우리는 이걸 지독하게 많이 봐야 합니다. 보스 주력기인 암살은 1타와 2타로 나뉘어진 스킬입니다. 이것도 아직 분위기 파악이 안 돼서 와우 주력기가 두 개로 나뉘어 있으니까 두 배나 세겠구나 하는 분들이 몇 명 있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 캐릭터를 볼 때 주력기가 이렇게 다단으로 나뉘어진 친구만 피해도 보스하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 다단으로 나뉜다는 것은 메이플에서는 썩 유쾌한 유레카가 아닙니다. 블러디 파킷으로 떨어진 동전으로 암살의 두 번째 타격을 강화하는 유쾌한 딜링 방식 덕분에 매번 섀도어 유저들은 곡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암살과 메이크를 쉴 새 없이 그것도 타이밍에 맞게 눌러야만 최대 타수가 들어가는 친구이기 때문에 손도 아픈데 컨트롤 차이가 보스 딜링 효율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물론 이건 누구나 연습하면 암매암매를 연계하는 것이 크게 어렵지 않다는 우려 섞인 반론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손은 무진장 아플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10초 내에 스킬 키를 30번 눌러야 하는 손가락 브레이킹 댄스 캐릭터이기 때문에 바쁘면서 손이 아픈 친구라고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다만 다행인 점은 생각보다 util이 나쁘지 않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util은 누가 뭐래도 연막탄입니다. 연막탄은 연막 안에서 공격하는 캐릭터의 크뎀 20%를 높여주는 파티 버프면서 추가로 뎀감 10%에 방어형 util입니다. 그래서 스우의 전기장판 같은 곳에서 사용하면 체력을 유지하면서 특정 패턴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중요한 섀도어의 생존 util은 다크사이트입니다. 다크사이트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낙하물과 특정 장판 패턴을 무시하는 스킬이기 때문에 스우와 더스크, 듀켈이 가장 싫어하는 util이기도 합니다. 특히 섀도어는 Advanced Dark Sight로 다크사이트를 유지하면서 공격하면 최종 데미지 15%가 올라가기 때문에 다크사이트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다크사이트 발동이 100%가 되는 연막탄과 Veil of Shadow를 활용하면 다크사이트가 거의 무한 지속되면서 딜을 넣기 때문에 낙하물 패턴에서는 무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패턴이 너무 극성이면 연막탄과 Veil of Shadow를 적절하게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딜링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추가로 텔포 판정의 Shadow Assault를 사용하면 스우 1페의 전기줄 패턴도 야무지게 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util 중에 하나가 문제입니다. 상처 debuff가 3일 때 암살과 Sonic Blow와 연계해서 사용하면 절개가 3초 무적과 함께 추가타를 넣기 때문에 이 부분이 많이 마음에 걸립니다. 연습을 통해서 숙달되지 않으면 무적과 딜을 전부 포기해야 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섀도어의 두 번째 진입 장벽입니다. 연계를 하면 사냥과 다르게 20초로 적용이지만 적응만 되면 가동률이 나쁘지 않습니다. 섀도어는 Sonic Blow가 45초, 멸귀 차명진이 90초로 주요 딜링기가 쿨이 짧기 때문에 최대한 평딜을 우겨 넣어야 하는 친구입니다. 중극딜은 연막탄을 활용해서 Emberlink와 맞춰서 넣어주면서 중간에 쿨이 빌 때는 Veil of Shadow를 조합해서 다양한 평딜 사이클을 돌려야 합니다. 연막탄과 Veil of Shadow가 거의 극딜 buff처럼 사용되기 때문에 앞에서 말한 절개 무적에 적응되는 것이 많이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6차 극딜도 평딜의 연장선입니다. 긴 극딜 buff를 전부 사용하고 레투다 bind 후에 시드링과 6차 스킬을 넣어줍니다. 뒤에는 평딜을 넣듯이 평딜을 최대한 우겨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평딜 캐릭터답게 딜을 넣는 방식이 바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진입 장벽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즘에는 6차 스킬 강화를 왜 안 알려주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환산 계산기에서 최적화로 들어가서 헥사코어로 들어가면 강화 순서가 전부 나오기 때문에 이것을 최대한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냥왕 섀도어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